할렐루야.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까지 기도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4절로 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나번 무엇을 원하시나. 네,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그런 얘기죠. 먼저 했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첫 번째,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까지 기도를 하라. 그래서 뭡니까? 가정에서도 부모님이 잘 되면 그것이 바로 내가 잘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또 남편이 왕이면 아내가 왕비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남편이 아니면 아내도 마찬가지 안 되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뭡니까? 바로 웃사람이 잘 됨으로써 바로 내가 잘 되는 것이고, 더불어 영적인 것도 영적 지도자들이 아버지 앞에 바로 설 것 같으면은 그러면 그들을 통해서 우리는 또 받는 것이니까 우리도 영적으로 잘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까지 기도를 하는 것, 그만큼 영적 철이 든 자가 되는 것이죠. 믿음 있는 자. 자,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아시고 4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에게 대하여는 우리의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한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아멘. 너희에게 대하여는 아랫사람이죠. 믿음 있는 자. 데살로니가 교인들에 대해서는 우리 영적 지도자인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현재 그렇게 명한 대로 말씀대로 살고 있고 또한 행할 줄을 앞으로도 계속 살 줄을 말씀대로 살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확신하노니. 아멘. 이 확신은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확신이죠. 일꾼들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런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확신이죠. 더불어 이와 같이 일꾼들도 또 뭡니까? 믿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생활을 보니까 말씀대로 행하고 있고 더불어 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행할 줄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 바로 이것은 영적인 명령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아는 것은 믿음으로 아는 것이죠. 그래 믿음으로 아니까 그만큼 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들이 영적 철들 것 같으면 철이 없을 때는 말을 해도 그걸 잘 모르죠.
말뜻은 안다 하더라도 내용은 알아도 그 말하는 부모님의 마음을 모르죠. 뜻을 모르는 것이죠. 철이 없어가지고. 그러나 철들면 그때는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뭔지를 알게 되죠. 알면 그 다음에 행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영적 지도를 통해서 그 주신 그 명령의 말씀을 바로 데살로니가 교인들 또는 믿는 사람들이 안다 할 것 같으면 그만큼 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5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딴 마음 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인도하여, 믿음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고요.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의 인내까지 들어가는 것은 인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주님께서요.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믿음 가운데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요. 딴 생각 품지 아니하고 딴 마음 품지 아니하고, 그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 측량할 수 있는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 인내, 십자가 죽기까지 끝까지 참으신 거, 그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럼 그만큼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또 그리스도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이만큼 큰 믿음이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죠. 그럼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어때요? 정말 살맛나지요. 그럼 그리스도 인내까지 참는다? 그러면 이 보통 믿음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느냐 알 것 같으면은 믿음이 커서 성숙을 해가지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느껴 측량할 수 있는 사랑 가운데 힘이 생기는 것이죠. 더불어 그리스도 인내 그 힘으로 사랑 때문에 끝까지 참는 것이죠. 까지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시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아멘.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분 앞에서 우리가 할 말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잠잠하고 모든 걸 다 하시기 때문에 참아 기다리라. 그러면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태를 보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이지요. 참아 기다리라. 하나님 믿는 것만큼 끝까지 참아 기다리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길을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다. 말지. 네, 자기 길, 인간 뜻대로 해서 일이 잘 이루어집니다. 형통합니다. 그리고 악한 길을 이루는 자, 결국은 인간 뜻대로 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자 때문에 불평하여 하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뭡니까? 인간적으로 아무리 일을 잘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세상적으로 출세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천국을 못 가는 거니까. 그거는 다 그림자 헛된 것들, 헛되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것이죠. 그래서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러면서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분내고 노를 내고 불평하여 말라. 왜냐하면 그것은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결국은 그거는 사단이 시키는 것이고 악에 빠질 뿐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바로 뭡니까? 그저 하나님 사랑 가운데서 그리스도 인내까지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랑과 인내하기 할 것 같으면은 그만큼 믿음이 큰 자가 되는 것이니까요. 세상 사람들이 잘 형통하고 그 악한 뜻대로 잘 이뤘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것이 영생을 책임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천국까지 못하고 지옥으로 가는 것이니까 불쌍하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왜 우리는 하나님 믿는데 잘 안 되고 저들은 잘 됩니까? 그러면서 뭐 분을 내고 노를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불평할 것은 결국은 그건 다 사단이 시키는 것, 악에 빠지는 것뿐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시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믿음만큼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죠. 그랬더니 귀를 기울이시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내가 기도를 간절했다 하더라도 당장 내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결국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거라. 그래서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아멘. 그게 뭡니까? 도저히 안 될 그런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끌어올려주시네. 생각도 못했던 그런 기적 같은 일을 해주시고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든든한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비틀비틀 하지 아니하고 곧바로 가도록. 그러면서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아멘. 새 노래 세상 노래가 아니죠. 내가 잘해서 기뻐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주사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심으로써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죠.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 내가 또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니까 찬송을 또 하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찬송을 내 입에 하나님께 두셨으니 하나님의 창조 목적 그대로지요. 영이 살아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고요. 내 마음 기쁘니까 찬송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이와 같은 사실을요, 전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어떻습니까? 기뻐하며 찬양하니까요. 그거를 보고 사람들이 겁나죠. 정말 하나님 계시는가 봐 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그래서 이와 같이 무엇을 하나님이 원하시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갚을 수 없는 아가페 사랑까지 들어가고요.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까지 들어가고, 그리스도 인내, 끝까지 죽기까지 인내하시는 바로 그 인내 들어가도록 그만큼 큰 믿음 갖는 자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온 식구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를 들어가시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